엄마 커피 만들어.
엄마 커피 만드는 거야? 근데 다리가 왜 그래, 수호 다리?
엄마로 같이 만들자.
수호 다리랑 옷이랑 엉망진창인데?
엄마로 같이 하자. 엄마로 같이 하자, 였어.
알았어. 나비가 커피를 타주는 거야? 맛있겠다. 무슨 커피야?
헬리컵.
응?
헬리컵 커피.
헬리캅 커피는 뭐야? 헬리캅 커피는 뭘까?
괜찮아. 엄마 괜찮아.
하은이? 하은이 저 뒤에 있다. 엄마 데릴 거야? 나은이 드릴게. 얘가 하은이. 어, 하은이 나은이 아니었어요? 어, 얘가 나은이. 아, 거꾸로 읽었어. 드릴게.
이모 왔다, 수호야.
어디? 어디?
나리 이모.
볼 때마다 헷갈려.
엄마 커피야.
응? 나리 이모 커피 준다며.
엄마 커피 마셔.
엄마 마셔? 고마워. 음, 진짜 맛있네.
이모 좋아하는 커피예요. 이모 좋아하는 커피.
와, 이거 뜨거운 건가요? 차가운 건가요? 이제 나은이 차례.
뜨거운 거요.
아, 얼음이 많이 들어있나요?
네.
얼음 몇 개 넣었나요?
두 개요.
두 개요? 안 차가운데 두 개 넣어서 더 많이 넣어주세요. 얼음 열 개 넣어주세요.
좋아요.
와, 다은이 오빠가 태워준다.
오빠 멋있다.
음, 오빠 멋있대, 수호야.
우리 수호 오빠 멋있다.
아, 잠깐만. 이모 이거 해도 돼요?
네.
먹어. 밖에 나가서 해볼까요?
응?
네.
<laughs> 어우, 다은이 잘하는데?
이모 이것도 산 거예요?
잘하는데?
아니, 원래 있었어요.
그런데 비밀번호 넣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뭐요? 이거 열어주세요.
음.
<laughs>
잘 안 되더라고요. 이 비누방울 붙여서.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소리 안 오시는데?
응, 조금 기다려야지, 오시지.
기다렸는데? 기다렸는데 안 오시는데? 귀여워요. 아.
나비가 날아간다.
아니, 주문.
날아간다.
엄마 이렇게.